안녕하세요, 손옹기입니다. 어, 날씨가 너무너무 더워요. <laughs> 비 장마가 다 끝났는지 습도가 아, 어마어마한데요. <laughs> 아니, 이렇게 더운 날 뭘 재밌는 거를 좀 할 수 있을까? 요즘에 하는 게 뭐가 있을까? 쉽고도 더우니까 너무 어려운 거 말고 쉬운 거 뭐 재밌는 게, 재밌거리 있는 게 있을까 생각하다가, 아, 요것도 괜찮겠다 싶어서 제가 다육이 수형 만들기, <laughs> 어, 다육이 수형, 수형 만들기는 이제 제가 해본 거니까 이렇게 해보시면 괜찮은데 너무너무 쉬워서 <laughs> 다 하실 수 있어요. <laughs> 이건 별게 아닌데 그래도 이거 한번 얘기할게요. 자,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다육이가 너무 위로만 자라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위로만 자라고, 네, <laughs> 뭐 위로만 자라는 것들 많아요. 비추리대도 이렇게 다 이렇게 빠, 이렇게 서가지고 위로만 이렇게 크잖아요. 이렇게. 근데 그런 것들이 맨 처음에는 그렇게 재밌다가 나중에는 좀 수형을 만들고 싶을 때가 있어요. 자연스럽게 늘어지는 거, 늘어지는 거는 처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해서 늘, 어, 다육이를 시작하지만 또 얘네들이 <laughs> 너무 늘어지면 민폐예요. 옆에 있는 애들한테. <laughs> 그렇지만 한두 개는 늘어져도 굉장히 예쁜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거는 좀 멋있게 늘어지게 만들고 싶어 하는 게 내가 키우는 것 중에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그런 거를, 어, 그런 것 중에 늘어지는 게 제일 잘 되는 거, 이거 피그니 초콜릿이잖아요. 이거 이렇게 다 이렇게, 어, 일자로만 자라잖아요. 이렇게 계속 커도, 어, 계속 이렇게 일자로만 자라는데, 요런 대가 수분이 많은 것들, 요런 것들 수형 만들기가 되게 좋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 에오니엄, 에오니엄은 그 어떤 것들 다 돼요. 뭐 캐시미어 바이올렛 뭐 요렇게 생긴 것들은 다 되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제가 만든 게, 요거를 만든 게 요렇게 만든 거예요. 이렇게 늘어지게 <laughs> 요렇게 늘어지게, 일자로 늘어지게, 더 늘어지게 만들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게 이제 어렵지가 않아요. 이렇게 늘어진 것도 괜찮죠. 이렇게 늘어지게 해놓은 것도요. 다 또 이렇게 너무 위로만 자라면 너무 재미가 없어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데 이런 게 어렵지가 않아요. <laughs> 이, 이거를 이렇게 만들려면은 지금, 지금 물 많이 안 줄 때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물 안 주면서 만들 수 있는 건데, 이런 흑법사 종류를 이렇게 뉘어놓기만 하면 돼요. 이렇게 뉘어놓고 말려서 뉘어놓으면 효과가 더 좋아요. 그냥 뉘어놓고 물을 안 주는 거예요. 예, 그냥 뉘어놓고 그냥 말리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얘네들이, 얘네 다육이가 해바라기라 그랬잖아요. 해를 따라서 이렇게 위로 올라와요. 뭐, 머리를 들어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오거든요. 그래서 요 어렵지가 않잖아요. 이렇게 뉘어놓기만 하면은 한 두 달 정도면은 이렇게 S자, <laughs> S자 곡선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얼굴들이 다 해를 보려고 이렇게, 이렇게 휘어요. 예, 이렇게 휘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런 에어니엄은 그렇게 하면 돼요. 예, 그래서 다, 요것들은 근데 너무 긴 것보다는 저는 이렇게 짧은 거, 어, 짧은 에어니엄들을 어, 좀 주로 하는데요. 이런 것들이 해놓으면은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선물하기도 되게 좋아요. 이렇게 처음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, 어, 이렇게 늘어진 거 보면 진짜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하셔가지고 선물해, 요즘에는 뭐, 음, 물 안 주니까요. 이렇게, 그래서 이렇게 뭐 에어니엄 뿐만 아니라 이거는 블루엘프잖아요. 이거는 제가 화분채 이렇게 엎어, 이렇게 뉘어 놓은 거예요. 화분채. 화분채 뉘어 놓으면 이렇게 일자로 됐던 게 이렇게, 이렇게 S자로 돼요. 예, 화분 그 해를 보려고. 그래서 뒤에는 이렇고. <laughs> 근데 이게 이제, 어, 주의할 게 너무 막 여러 쪽으로 하면 안 되고요. 한쪽 방향. 한쪽 방향을 항-, 항상 정해 두시고 한쪽으로만 이렇게 올라오게 해야지 요 수형이 되거든요. 음. 그래서 이게 해를 보려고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요 S자 곡선이 이렇게 돼요. 그러면은 요런, 요런 형태가 나오거든요. 이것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많이 키우는 백봉도 가능하고요. 요 비치유리대. 비치유리대가 이렇게, 어, 뭐 요즘에 좀 키우기 힘들다 그러면 뽑아 놓으세요. 이렇게 뽑아 놓으셔서 그냥 물 안 주고, 어, 해가 있는 그늘에서는 이게 잘 안 돼요. 해가 반드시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해를 쫓아서 머리를 들기 때문에 이렇게 뽑아 놓으면은 얘네들이 이렇게 S자 곡선을 돼요. 이렇게 그냥 말려 놓으시면 돼요. 그리고 아주 잘 되는 거 하나 중에 이 춘맹이 있어요. 춘맹하고 비슷한 것들 뭐 페리도트, 또 뭐가 있을까요? 음, 로찌, 라울 이런 거 다 돼요. 네, 이렇게 저는 이런 것들은 어렸을 때 화분을 눕혀 놓는 형식이에요. 물론 이게 어, 얼굴이 물어, 이렇게 무거우면 좀 늘어지긴 해요. 근데 이게 얼굴이 무, 그, 해가지고 늘어지는 것보다는 그냥 형태를 어렸을 때 만들어주면 더 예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한쪽으로 전 모른 것들은 다 그렇게 해서 만든 거예요, 제가. 예, 어렵지 않아요. 뭐, 어, 막 뭐 묶어 놓는다거나 뭐를 뭐 이렇게 고정시켜 놓는다는 거, 그런 것도 방식이 있는데, 어, 눕혀 놓는 거, 어, 이것도 되게 자연스럽게 군, 이렇게 늘어지는 걸 만들어 음, 편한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<laughs> 어느 것도 다 되거든요. <laughs> 어떤 분이 또 아유 뭐 살아있는 걸 왜 또 이렇게 다 눕히라고 그래 <laughs> 그렇게 얘기하실지도 있지만은 조금 지금은 어, 따로 물 주기도 안 되고요. 물도 많이 안 주고 재미가 없잖아요. 그렇지만 가을에 몇 개 키우는 것들이 많잖아요. 충맹이나 뭐 에오니엄 이런 것들은 몇 개 한번 해보세요. 음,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것들 가을에 음, 물들면 선물하면 너무 예뻐요. 늘어지면은 이런 것들은. <laughs> 자, 이거는 제가 어, 프릴이잖아요. 여름에 배추처럼 되는 프릴. 못 먹는 배추라고 우리 엄마 <laughs> 얘기하는데 너는 왜 이렇게 먹지도 못하는 배추를 막 이렇게 키우냐고 그러시는데, 어, 그래도 가을엔 너무 예쁘잖아요. 추워지면은. 근데 이제 이게 너무 대는 굵어운데 너무 일자로 자라면 안 예뻐요. 새끼를 많이 안 나니까 예, 예쁘지가 않은데 그래도 수형이 있으면 괜찮거든요. 그래서 저는 여름에 이거를 이렇게 심어놓은 채로 눕혀놓는 편이에요. 그러면은 약간 S자 곡선이 돼가지고 예쁘거든요. 그래서 이거 <laughs> 지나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눕혀놓으면 자꾸 세워놓으세요. 쓰러진 줄 알고. <laughs> 하지만 제가 일부러 이렇게 조금 변화를 주려고 해놓은 거예요. 예, 이것도 수형을 만들려고 이렇게 눕혀놓으면 또 수형이 돼요. 그리고 음, 또 잘 되는 것 중에 하나가요. 어, 이 미인 종류예요. 미인 종류. 미인 종류가 이렇게, 음, 이렇게 아메티스는 좀 자연히 이 대가 가늘어 가지고 잘 늘어지는데 이렇게 좀 대가 굵은 것들은 일자로 많이 자라요. 이게 막 키도 크고 쭉 올라가는 게 안 이쁘잖아요. 그래서 이 미인들을 그렇게 하면은 수형이 되게 예쁘거든요. 그래서 미인, 저 에오니엄 종류 많이 하는데 이런 것들도 이렇게 눕혀놔요. 이렇게. 이거는 눕혀놔 가지고 제가 이렇게 만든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눕혀놓으면 해 따라서 이렇게 S자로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일자로 된 거보다는 어, 이런 게 더 낫잖아요. <laughs> 더 예쁘잖아요. 예. 조금 변화. <laughs> 그래서 이런 거 좀 소소한 재미인데요. 이런 거 한번 해보세요. 이거 미인들 그렇게 하면은 선물 받는 분들은 되게 예쁘, 신기하더라고요. 이거 별거 아닌데 어, 한번 해놓으면은 또 되게 예뻐 보여요. <laughs> 그래서 대가 가는 것들은 어, 좀 더 잘 되고요. 대가 굵은 것들은 좀 시간이 많이 걸려요. 그렇지만 어느 것도 안 되는 건 없더라고요. 얘네들이 워낙 해를 좋아하니까 이렇게 해서 말려 놓으면은 어, 해 쪽으로 다 돌아요, 얼굴이. 그래서 나중에 그게 이제 반대로 되면은 또 펴지는 거 아니냐고 얘기도 많이 하는데, 어, 펴지는 것도 더러 있어요. 근데 그냥 계속 이렇게 이런 형태로 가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미인들도 해 놓으시면 예쁘다는 거. 그래서 오늘은 음, 요거 한번 해보세요. 되게 재밌고 <laughs> 예, <laughs> 보람도 있어요. <laughs> 한번 해보시라고 오늘은 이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. 어, 봐주셔서 감사드려요.